노조할 권리, 사회대개혁, 총파업 투쟁 승리하자!
환자가 안전한 병원, 노동자들이 안전한 병원을 만들기 위해서 2012년부터 보건의료 인력법 제정을 위해서 지난 6년 동안 활동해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국회에서는 아직도 보건의료 인력법에 대해서 논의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노동개혁을 위한 법 제정과 개정에 나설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하는 바입니다.
올해 안에 반드시 보건의료 인력법이 통과될 수 있도록 저희는 11월 21일 민주노총 총파업 투쟁에 더욱 단결하여 총력투쟁할 것입니다.
보건의료노조는 11월 21일 민주노총의 총파업 투쟁에 국민의 건강권을 지켜내기 위해서 의료민영화를 막기 위해서 당당히 싸우겠습니다.
장시간 노동 강요하는 노동시간 특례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사회대개혁을 위한 힘찬 투쟁에 첫발을 내드릴 것이며 승리하는 그날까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민주노총이 적폐청산, 노조할 권리, 사회대개혁을 위한 11월 총파업 총력투쟁 적극 참여할 것을 선언한다.
우리 보건의료노조는 민주노총의 총파업 총력투쟁 요구와 더불어 보건의료인력법 제정, 의료민영화법 폐기, 탄력근로제 확대 저지, 노동시간 특례제도 폐지를 강력히 촉구한다.
적폐를 청산하고 사회대개혁 쟁취하자! 사회대개혁 쟁취하자!